안녕하십니까. 천음태공입니다. 아, 제가 이 수련의 세계로 발을 내딛는 매우 초기에, 초기에, 어, 밤마다 신이 저를 찾아와서, 어, 제 영혼을 몸에서 이끌어내서, 어, 영계로 저를 데리고 들어가셔가지고는 무당한테 던져놓고, 저는 무당한테 죽도록 두드려 맞고 도망치고 <laughs> 넘어지고 깨지고 막 그래가지고 뭐 온몸이 막 피투성이고 멍들고, 다음날 이렇게 일어나 보면 실제로 그냥 온몸이 그냥 몽둥이로 맞은 것처럼 막 아파가지고 끙끙거리고 하루 종일이요. 그런 일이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신기하게도 아, 무당은 저를 그냥 알더라고요. 그 많은 사람들 속에 딱 제가 들어가서 무당이 굿하는 걸 보고 있는데, 무당은 굿하다가 그냥 그 느낌이, 느낌이 안 나와요. 기감이 안 나와요. 탁 저를 쳐다보더만 저하고 눈이 딱 마주친데, 이야, 저놈 잡아 죽여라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야, 정말 이게 뭔 일인가 싶었는데, 음, 그게 다 제가 수련의 세계에 들어와서 세월이 지나고 제가 어떤 일들을 하다 보니까 그때서 이제 비로소 온전하게 이해할 수 있었던 일들이죠. 저 무당들한테 연계해서 아주 센 무당들 있잖아요. 막 무당 센, 센 무당 셉니다, 여러분. 무당 막 함부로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무당 센 무당 겁나 있어요. 진짜 죽도록 맞았습니다. 죽도록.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전투력이 생기고 생겼는데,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한 상태였죠. 성장을 한 상태였는데, 청주, 청주에선가 어느 그 여자 장로분을 이렇게 초빙을 했어요. 제가 아는 이 기도하는 그 무리에 있는 여 집사가, 여 집사가 청주에 있는 여 장로가 매우 신령하다고, 아, 나한테 엄청 자랑을 하더라고요. 초청을 오셔갖고 그분에 대해서 아주 극진히 예우를 갖추고 이렇게 대접을 하고, 근데 여장로분이 이렇게 오신다고 해서 전부 나와서 어, 이제 맞이하고 있는데 멋진 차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때 당시에 보니까 카니발이었나 봐요. 카니발. 검정색, 지금도 기억나네요. 어, 그 세월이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정도 되니까 굉장히 좋은 차였죠. 쫙 근데 거기서 딱 내리는데 이제 좀 나이 드신 여자분이 내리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이 일행이었던 분이 이제 소개를 시켜주게 하는 거예요. 목사님, 어, 제가 말씀드렸던 아주 신령한 여장로님입니다 하고 딱 제가 아 그러시냐고 만나서 반갑다고 악수 딱 청하고 아 나 충성 목사, 목사라고 딱 하고 딱 근데 그 여장로하고 눈이 딱 마주치는 거예요. 여장로도 제가 무슨 장로입니다 하고 딱 눈을 딱 마주치는데요. 제가 기절할 뻔했잖아요. 딱 눈을 보는데 사탄이네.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탄이에요. 사탄. 악마요, 악마. 어, 이런 수련세계에서 말하면 어, 불교적으로 말하면 마구니요, 마구니. 불교적인 관점에서는 완전 마구니. 그것도 완전히 뛰어난 그 뛰어난 마구니. 우리 수련세계에서는 그걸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마신이에요, 마신. 굉장한 수준에 있는 마신이 아닌 이상은 절대로 눈은 속이지 못해요. 자기 눈까지 속일 정도의 수준에 있는 그러한 마신들, 마구니들은요, 어, 일반인들은 뭐 죽었다가 열 번을 죽었다 다시 태어나도 못 알아봐요. 알지 못하죠. 여집사 그런 거예요. 성령의 종이라는 거예요. 성령. 성신의 종이라는 거예요. 성스러운 신의, 신이 함께하는 그런 종, 사, 제자라는 거죠. 성신의 제자라는 거예요. 우리 수련세계에 말하면 성령의 종이라는 거예요. 근데 딱 악수하고 눈 딱 본데, 어, 이거, 이거 마귀라니까요. 마신이요. 나 진짜. 그래도 어떻게 해야 그때쯤에는 제가 이제 수많은 무당들을 영계에 가가지고 그 무당들하고의 전투 과정에서 그 무당들하고의 그 싸움 과정에서의 익숙해, 익숙함이 있잖아요. 익숙함. 익숙함이 있는데, 그래서 놀라지도 않고 속으로만 놀랬죠. 속으로만. 탁 놀라고, 예씨, 속으로는 아 그러냐고. 아 반갑다고 어서 오라고. <laughs> 안에 들어가시자고. 들어갔는데, 이야, 이 사람이요, 사람들 만들 이렇게 줄 세워놓고 예언을 해줘. 예언. 그 사람이 예언. 즉 무속으로 말하자면 점사를 봐주는 거예요. 점사를. 사람들이요, 돈을 봉투에다가 이렇게 두툼하게 넣어갖고 와갖고 신령하다고 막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게 끝나고 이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여장로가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설교를 이제 저는 목사지만 들었죠. 초빙에 오신 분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마신인 줄 아니까 그 사람을 이렇게 째려보는 거죠. 보는 거예요. 눈을 계속. 근데 설교를 한 시간 가까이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제 눈을 보지 못해요. 단 한 번을 제대로 쳐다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저하고 적대적인 관계에 있거든. 적대적인 관계. 제가 그 눈을 영계에 이끌려가서 수많은 힘센 무당들하고 싸우고, 어, 굉장히 막 뛰어난 무당들하고 막 이 목숨 걸고 싸울 때 제가 수없이 봐왔던 눈이에요. 이야. 하여튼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그날 밤에 집에 와서 이제 잠을 자게 됐던 것이죠. 잠을 자게 됐는데, 아, 저는 솔직히 지금도 그게 꿈인지 아니면 내가 또 신에 이끌려 나가가지고 영계로 들어가서 또 전투를 하고 왔는지, 저는 이 후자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 제가 지명까지 다 거론해 드릴게요. 저 전라남도 화순이라는 곳이 있어요. 화순. 광주에서 가깝습니다. 어, 저희가 사는 곳이 남구니까 화순읍까지 여기서 가면 길이 안 막혔을 때는 십오 분이면 가버려요. 화순읍까지 십오 분 정도만, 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그 정도로 가까운 곳이에요. 화순에 그 하여튼 그 이자 들어가는 면이 있어요. 이, 뭐, 이양면인가? 하여튼 그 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 면인데 거기에 이제 저를 이끌고 가시는데 어떤 이제 이 교회 같은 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교회. 창고형 교회 같은데 십자가가 이렇게 딱 달렸어요. 그리고 붉은 빛이 딱 비치는 십자가니까 교회 맞죠? 교회, 교회인데 저를 이끌고 이제 그리 가냐 난 따라갔죠. 따라갔는데 그 교회에서 딱 가니까 두 명의 여자가 나오더만. 두 명의 여자가 그 십자가가 아, 빛나는 붉은 십자가가 빛이 나는 그 교회에서 두 명의 여자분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두 명, 두 분 다, 다 위에서 아래까지 다 하얀색, 어, 옷을 입으셨어요. 음, 하얘, 하얘. 하얀 옷을 입으면서 드레스 같기도 해요. 하얀 이렇게. 이렇게 입었는데, 어, 교회니까 저는 그, 그때 목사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뭐 이렇게 저는 큰 뭐 경계를 안 가졌죠. 그런데 이 두 분이 나왔는데 여자분이신데 두 분 다 연세가 비슷해요. 비슷한데, 어, 나는 이제 반갑게 하려는 게 그 이제 두 분한테, 두 분이 이제 여자 목사님인갑다 하고 반갑게 인사를 하려는데 그 두 사람이 날 쳐다보는데 저를 굉장히 적대시해요. 저를 보고 막 분개를 해. 막 눈에서 막 이글이글해. 그리고 얼굴에서 막 화가 나 있어 막. 그래서 내가 이게 뭔 일이야. 이 사람 왜 그러지 했더만 다 그때 이제 제 눈이 딱 이렇게 열어지는 거예요. 그때까지도 몰랐죠. 딱 열어지는데 그 두 사람의 정체가 뭐냐면은 여자 목사입니다. 여자 목사. 여자 목사인데 공식적으로 신학교를 다녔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안수를 받았어요. 음, 목사님들에 의해서 정식으로 목사로 안수를 받았어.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원을 차렸던 거예요. 하순에다가. 거기가 이제 십자가 있었는데 기도원이었던 거예요. 기도원. 그때서 이게 기도원이라는 글자가 보이더라고. 간판이 보이고. 근데 앞에 무슨 기도원인지는 그 앞에 자는 안 보여지더라고. 그래서 뒤에 기도원만 봤죠. 우리 두 사람이 어, 여자 목사라는 것이 그때 딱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제 기독교 안에서 신학을 하고 여자 목사가 되어서 정식으로 어, 목사로 활동을 하는데 눈이 딱 열어진 다음에 그 두 여자 목사를 보니까 두 여자 목사가 바로 무당인 거예요. 무당. 전형적인 무당이 무당. 이게 제가 초기에 수없이 영계에 이끌려가서 싸웠던 수많은 무당들 있죠. 아, 진짜 그 무당들 악한 것들이에요. 그 수많은 그 무당들, 그 무당들 중에 얘들 속한 그 무당인 거예요. 저한테 굉장히 화가 나 있어요. 굉장히 화가 나 있어요. 막 울그락불그락. 왜 저렇게 나한테 화가 났어? 나는 생전 본 적이 없는데 처음 보는데. 그럴 때만 또 이제 이게 정보가 오는 거예요. 정보가 오는데 제가 그 어, 앞에서 말했던 그 청주에서 어, 이렇게 초빙되었던 여자 장로분 굉장히 신령하다고 수많은 사람이 이렇게 돈 막 집어 넣, 봉투에 넣어갖고 와갖고 순번 기다리면서 이렇게 애엄 받고 점사 받은 거죠. 점사, 점사 받고 이렇게 다 자기 개인 신상에 대해서 막, 막 했던 그 사람. 지금까지 아무도 그 여자 장로의 정체를 간파한 사람이 없었는데 내가 알아버린 거예요. 내가 알아버린 거예요. 심지어는 이 여자 장로인 청주의 큰 기도원이에요. 이 여자 장로가. 근데 여자 장로는 목사를 안 해요. 장로로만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원 하는데 그 기도원에 한 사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의 목사님들이 매달 와서 이 여자 장로님한테 가르침을 받고 안수를 받고 돌아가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여자 장로의 위치가 상당하죠. 상당해.
근데 알고 봤더니 그 화순에 있는 기도하는 여자 목사 둘이가 이 여자, 이 청주의 여자 장로가 세우고 가르치고 훈련시켰던 자기 직속 제자였던 거예요. 직속 제자. 이게 나한테 들켜서 나한테 엄청 시달렸잖아요. 내가 계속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저를 쳐다보지를 못한다니까요. 그 여자 장로는. 이게 저는 이제 의구심을 가졌던 게 뭐냐면은 기독교에서 기독교나 한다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기도를 많이 한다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 모임이. 근데 그 여자 장로가 악령이라는 것을, 악귀라는 것을 추호도 모르는 거예요. 아, 꿈에서도 모르는 거예요. 꿈에서도. 그 정도로 이 기독교에서 이 기도하고 한다는 사람들의 수준이 글더라고요. 나 그때 엄청 놀랐습니다. 수준이 하더라고요. 수준이야. 어쨌든 간에 이제 그 화순으로 가서 이제 여자 그 무당, 무당인데 어 여자 목사로서 탈바꿈하고 목회복을 입고 가운을 입고 활동하던 그 사람들인데 이제 그거 벗어 던져버리고 이제 무당처럼 이제 딱 나타난 거죠. 무당복을 안 입었어요. 하얀 드레스 같은 거 나와서 엄청 저한테 적개심을 품고 막 화가 나 있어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이제 당황, 당황했지만 이거, 아, 이거 나를 공격하겠구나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여자 무당이 어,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뭐 그 신어를 사용하는 거야. 와카라 카라 스카바라 카라바라 카라가 막 이런 식으로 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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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니까 땅에서 뭐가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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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시커먼 구름 같은 게, 시커먼 구름, 완전히 정말 그야말로 새카매요. 새카만 구름 같은 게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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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땅 속에서. 땅 속에서 막 이리로 올라와요. 올라와서 맞고 이렇게 내 앞, 앞에서 이렇게. 그러다 막 그 올라왔던 구름 같이 생겼던 안개, 그 연기 같은 게, 시커먼 연기 같은 게 뭉개더만 딱 이렇게 이렇게 나, 이제 모습을 갖춰가는 거예요. 딱 모습을 갖춰가는데 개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개의 모습. 근데 개의 형상과 비슷한데 개가 아니에요. 개보다는 훨씬 더 커요. 그리고 이도 훨씬 더 날카롭고. 그래서 그걸 이제 그 모습이 딱 갖춰지니까 그 여자 목사가 나한테 딱 향하면서 공격하라 그런 거예요. 이게 개, 그, 그 개처럼 생긴 커다란 시커먼 그 짐승이 저를 향해서 확 날라오는 거예요. 물라고. 그러니까 제가 싹 피했죠. 이게 다 지나가고 또, 또 다시 한번 저한테 샥 오는데 제가 이제 주먹으로 날려서 이제 개를 주워 팼어요. 펴니까 개가 맞았어요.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비명 지르고. 그래도 막 다시 일어나서 또 저한테 또 이렇게 공격이 오니까 제가 이번에는 이제 발로 걷어찼죠. 발로. 발로 걷어차니까 어 정통으로 이제 배를 맞고 나가 떨어져 둥그러서 이제 못 일어나더라고요. 못 일어나. 이게 그 개하고 개처럼 생긴 존재하고 이제 좀 싸웠어요. 제가 이제 쉽게 간단하게 설명했지만 어, 좀 싸웠어요. 그리고 제가 몇 대 맞기도 하고 그 개, 개 앞발에 몇 대 맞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도 막 주워 패고 막 이렇게 해서 개를 이제 이겼어요. 개의 형상을 가진 놈을 이겼는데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던 또 다른 여자 목사 하나가 더 있었잖아요. 그 여자 목사가 또 뭐 신호를 또 뭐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뭐라고 하니까 또 다시 땅에서 시커먼 또 연기가 막 보글보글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앞전보다 더 연기 양이 많더라고요. 더 많고 막 연기를 올라와갖고 내 앞에서 막 있는데 또 모습이 이제 갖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그 모습이 어, 표범하고 비슷해. 표범. 근데 표범은 아니더라고. 이게 현 세대에 있는 짐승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전 시대의 짐승 같아요. 우리 이전 전생에, 전생에 어떤 생존했던 그런 짐승의 영혼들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번에는 표범처럼 생겨가지고 표범보다는 더 커요, 등치가. 근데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개하고는 이제 비교가 안 돼. 저를 공격하는데 막 사정없이 빨라요. 그래갖고 저를 확 긁어버리는데 얼굴 여기 완전히 여기 쫙 긁혀버리는데 막, 막 여기서 피가 막 이제 잘잘잘잘 흘리는 거예요. 그것도 표범이 날라와서 팍 근데 피하려고 피하는데 내 피하는 속도보다 더 빨라요. 그래갖고 온 몸이 막 표범이 막 긁어버린 그걸로 온 몸이 난자가 다 된 거예요. 난자가 막 와서 물어불고 막 다 뜯겨버리고. 그래갖고 표범하고 싸우는데 저는 이제 표범을 쓰러뜨리려고 몇 번을 막 이 주먹을 휘두르고 막 발도 차고 하는데 안 맞아요. 얼마나 빠른가. 더 동작도 유연한가. 제 주먹에 가서 달라하면 몸을 틀어가지고 피해버리고. 하여튼 그날 저녁에 죽도록 그 표범처럼 생긴 형상한테 긁히고 긁히고 해가 물어 뜯기고 해갖고 거의 초죽음 상태로 이제 들어간 거죠. 아니 제가 졌어요. 졌어. <laughs> 쓰러져 버린 거야. <laughs> 이제 어떻게 신이 이제 날 지켜줘야지. 안 그래요? 이제 내가 더 이상 못 하는데. 그래갖고 이제 신이 딱 이렇게 막았나 봐요. 막고 이제 딱 갈무리하고 이제 눈 뜨니까 다음날 아침에, 다음날 아침. 그것도 아침 열한 시가 넘었어. 그럼 아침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대낮이지 다. 못 일어난 거죠.
근데 일어나려는데 온 몸이 아주 미치도록 막 아픈 거예요. 고통스럽고. 그래서 결국에는 못 일어났습니다. 못 일어나고 어, 한 이틀 정도를 누워 있어야 했어요. 이틀 정도를 이렇게 누워 있어야만 했고, 그래갖고 이틀 정도가 지나니까 이제 몸이 좀 이제 더 정상으로 좀 돌아와서 이제 다시 활동을 하고, 어, 그 있었던 일, 밤에 이제 자다가 있었던 일에 대해서 앉아서 이제 또다시 깊은 명상을 이제 하면서 정보를 이제 요구를 했더니 그 정보에 대해서 이제 오는 거죠. 제가 이제 그때 했던 게 다 맞아요. 그 청주의 여장로는 대마왕이에요. 대마왕. 마왕, 마왕 중에서도 큰 대마왕. 그 나한테 들켜본 게 단 한 명의 목사한테 지금까지 들킨 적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계속 성신으로, 즉 교회에서 말하는 성령을, 성령으로 인정받고 수많은 목사들이 성령의 종으로 떠받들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하나님으로 어, 행사를 했던 거죠. 그 여자 장로 안에서 그 악령이 대마왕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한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 자기는 이제 대마왕이니까 나 같은 건 직접 상대 안 한다는 거죠. 에이씨, 내가 너같이 핫바리 목사를 내가 상대하겠냐면, 내가 뭐 오백 명을 넘는 목사들을 다 거느리고 있는데. 그러면서 자기 수제자인 두 제자한테 이제 넘긴 거죠. 나를 좀 손봐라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거기 싸움을 하게 됐던 거죠. 내가 대패했잖아요. 개의 형상 같은 것은 제가 이겼는데 표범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제가 못 이기고 죽도록 맞았잖아요. 야, 이 일이 이제 있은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기도를 한 거죠. 깊은 이제 기도를 하고 정보가 주어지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 우리나라 기독교, 물론 우리나라만 갖고 갈게요. 세계는 빼놓고 우리나라 안에 기독교에 지금 수많은 여자 목사들이 지금 있어요. 수많은 여자 목사들이 있고, 근데 이 여자 목사들은 거의 대부분이 다 그냥 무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무당. 무당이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이런 무당들처럼 전통적인 방법에 의한 무당이 아니고 변화된 새로운 세상 환경에 적응하고 그 안에서 활동하는 무당이에요. 이게 사실은 무당신이 들어와 있는데, 들어와 있는 그 무당신이 바로 마와, 마귀예요. 마귀. 마신이고, 그 청주 장로 여자 장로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은 마신들 중에 수많은 마신을 거느리는 대마왕 중에 하나였고, 그 하순에 무슨 기도원 하는 그 여자 목사 두 명한테는 이 마신인 거죠. 이게 무당 마신이, 무당 마신. 이 무서운 사실을 사람들이 너무 몰라요. 너무 몰라. 제가 이제 뭐 기독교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제가 이제 목사를 파하고 자유롭게 수련하는 이제 자유인으로 제가 이제 길을 이제 걷고 있어서 뭐 별 신경을 안 쓰려고 하는데, 그래도 마음에 자꾸 그게 오고 또 이걸 한번 방송을 해라는 그 마음이 와서 제가 합니다. 여러분, 정말 종교 조심해야 돼요. 이 무당은, 이 무당의 신들, 이 무당 신들이요. 무당 신들. 저는 여기서 확실하게 말합니다. 무당 신들, 마신들입니다. 물론 좋은 무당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 좋은 무당이 있습니다. 근데 좋은 마, 마신도 있어요, 여러분. 마신이라 해서 다 사악하고 악랄하고 막 비열하고 저열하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마신들 중에도 수준 높은 마신들은요, 인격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선한 일도 하고 그래요. 근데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려면 좀 힘드시겠지만 어쨌든 그런 마신들도 있어요. 이러한 일들이 기독교 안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불교 안에도 무당들이 승복을 입고 스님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현재. 그것을 제가 또 직접 목도하고 그 스님하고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제가 거기서도 치유를 했었어요. 나중에는 언제 기회가 되면 승복을 입고 활동하는 무당에 대해서도 한번 언급을 할까 합니다. 그럼 이것이 무엇을 말하냐? 어떤 특정한 종교에 한정되어 있는 일이 아니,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불교가 됐든 기독교가 됐든 천주교가 됐든 무당신이 곧 마신, 마신들이 종교적인 지도자로 변신해서 종교 안에서 거룩한 신으로 위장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는 거죠. 무서운 현실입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다면 뭐 남자 종교 지도자는 뭐 백 퍼센트 다 그러면 신의 제자들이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어쨌든 이 내용이 아, 도움이 되실 분이 계실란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방송 한 번씩 하면은 제가 스스로 생각을 해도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아, 누가 이런 내용을 <laughs> 예, 참말로. 그럼 제가 막 이렇게 신 이제 위에를 하늘을 쳐다보고 한 번씩 웃자. 누가 이런 것을 보겠냐고. <laughs> 내가 한 번씩 하면은 <laughs> 그럼 항상 그래요. 마음에 이렇게 오는데 필요한 자가 있느니라. 아, 그래. 듣는 자가 있느니라. 단 한 사람이 필요해서도 이 방송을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방송을 합니다. 아, 누가 어떤 분인지는 모르지만 이 내용을 듣고 음, 도움이 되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라고 하죠. 감사합니다. 천암태공이었습니다.